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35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 쿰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고난은 무엇일까요? 우리 고난을 표현할 때 불청객이라고들 합니다. 반기지 않는데 또 그러나 예고도 없이 또는 또 염치 없이 불쑥 찾아옵니다. 이 고난은 절망을 동반합니다. 특히나 사람의 죽음 앞에 그 절망은 더욱더 커지곤 하지요. 절망으로 이어지는 그 고난의 시기, 주님은 어디에 계시는지, 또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또 희망을 잃은 상실한 그 한복판에 주저앉은 가운데 주님은 어떤 일을 그 사람을 통해 하실까요? 또 죽은 자를 통해 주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주님은 우리가 생각지 못한 부분에 찾아가셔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죽은 사람을 살린다는 것은 당시도 생각할 수 없고 지금도 그러할지 모릅니다. 본문은 그러한 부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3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사복음서의 차이 중에 마태 또한 마태복음 9장 18절 이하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회당장 야이로가 최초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이미 자신의 딸이 죽었다고 말했기에 이 보고를 생략해서 기록한 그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본문에 나타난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야이로의 딸의 죽음과 이 소녀를 살리시는 주님을 보면서 나에게 일하실 주님도 꼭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그 전능하신 분이라는 그 고백뿐만 아니라 또 내가 생각지 못한 부분에 찾아가셔서 일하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에 나타나는 이 네 개의 기적 이야기는 서사적으로 매우 잘 짜여서 소개되죠. 우리의 신앙, 정말 기독로 중심의 제자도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들어 있습니다. 마가의 이 서사기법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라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마가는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희망과 절망, 뚜렷하게 대비되어 나타나는 이 말씀을 통해서 말이지요. 오늘 회당장인 야이로는 예수님 안에서 희망을 발견합니다. 절망 가운데 있던 그 자신의 그 현실 앞에 예수님을 만남으로 희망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있었던 여인의 치유 이야기 또한 이 회당장에게 큰 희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신다는 것은 생각하지 못했을 수 있지만 예수님은 회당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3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마가복음 4장에서부터 시작된 이 서사 전체를 관통하는 명령입니다. 무엇일까요? 바람과 물결 앞에서 두려워해서 믿음이 없었던 제자들에게 지방 주민들의 두려움, 이 귀신 들린 자의 회복을 보았으나 예수님이 떠나시도록 한 자들, 옷에 손만 대도 구원 얻을 줄 믿었던 여인에게 하신 말씀, 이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본문에서도 이 회당장에게 명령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어떻게만 하라? 믿기만 하라 라는 것이지요. 오늘 나의 인생 전체, 저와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관통하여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38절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집에 들어가시지요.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이 앞에 전제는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는 내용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그 형제 요한 외에는 따라오지 아니하였다라고 하고 있지요. 예수님의 사역은 누구나 궁금해하고 직접 보고 싶어 했겠지만 이에 대해서 단순히 따라오지 말라고 한 것이 아니라 딸의 시신을 또 가족이 아니면 볼 수 없는 이런 특수성도 포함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39절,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 이것을 보며 39절에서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바라봐야 하는 죽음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볼 수 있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가치관이 이 성경적 세계관이 없었다면, 그리스도의 세계관이 없었다면 누구라도 40절에 반응을 했을지 모릅니다. 그 40절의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이 죽음에 대한 의미를, 이 통념을 깨뜨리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비웃으며 말합니다. 그들이 비웃더라. 이 소녀의 잔다에 대한 이 사람들의 반응, 그 가치관의 그 성경적 세계관이 없었기에 그 반응이 당연했을지도 모릅니다. 주님은 그들의 비웃음이 잘못되었음을 증명하십니다. 바로 소녀를 살리시는 이 달리다쿰 일어나라 말씀하시며 이 12살 된 소녀를 살리시는 그 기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람어입니다. 탈리타 쿰이라는 말입니다. 사도행전 9장에 나왔던 욥바의 도르가가 죽었을 때 베드로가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선언해 죽은 자를 다시 그 살리는 이야기, 그때 다비다와 이 달리다가 발음상 유사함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41절 43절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42절입니다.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우리 42절 말씀에 끝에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지요? 찾아보실까요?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카이유두스라는 이 헬라어가 두 번 반복되면서 죽음에서 다시 산 소녀의 일어남과 그것을 보고 무리가 놀라는 것, 이에 극적 효과를 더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을 살리실 수 있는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 이 사실을 믿으시지요? 우리는 기적을 보기 위해 사는 존재는 아닙니다. 그러나 단지 이 사실을 믿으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것이지요. 영으로 죽은 자 또한 예수의 이름을 믿으면 그 영이 산다는 것을 소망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같은 죽음을 보았지만 그 보는 시각이 달라야 합니다. 그 영을 살리실 수 있는 그 주님을 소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보면서 이 소년을 다시 살리신 주님, 또한 이 마가복음의 서사 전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 앞에 두려워하지 말라, 또 더 나아가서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믿으면서 우리의 다가온 어려움과 어려움을 직면하고 있을 수도 있고 또 이 어려움을 또 회피할 수도 있겠지요. 우린 직면하거나 피하거나 두 개 중 어느 하나를 할 수 있겠지만 또 이를 온전히 해결하고 또 근본적인 원인을 또 볼 수 있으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 또한 살리라 라고 고백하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리라 그렇게 결심하게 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